안녕하세요. 목포 영신수산입니다. 오늘은 6월 30일 금요일이고요. 물때는 내물입니다. 안강망 16척 1777상자, 자망 12척에 병어 119, 잡어 120, 민어 80, 총 28척에 2096상자가 목포수협 위판장에 접수되었습니다. 오늘은 어떤 생선들이 나와 있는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여기가 경매 시작하는 1번 줄인데요. 1번 줄에 지금 갈치 있네요. 그 다음에 이렇게 조금 빼놓은 갈치 있고요. 이쪽에 간재미 있고 잡어 좀 있고 서대 두 마리 놔져 있고요. 이쪽 배도 병어, 갑오징어 있고 바라병어 있고요. 이쪽으로도 보시면 자랭이 병어, 그 다음에 앞쪽으로 보면은 덕자 좀 있고요. 이쪽에 지금 이제 갈치 있는데 갈치 새끼 두끼 낮아 있고, 여기 간재미, 그 다음에 자랭이 병어랑 그 다음에 삼단병어 좀 낮아 있고, 이제 황석어가 아예 이제 끝물이에요. 보시면 황석어가 뭐 손가락 마디보다 작아요. 젓갈용이라고 보셔야 되는데 엄청 작아요. 근데 이나마 없으니까 지금 이게 판장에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도 지금 이게 마지막 끝물이라 가격대가 꽤 높을 것 같은데, 세상에. 검지 손가락? 그거나 될까요? 손바닥 안에서도 남더라고. 그렇게 적어요. 이거는 딱 젓갈용인데 마지막 황석어라 또 지금 가격대는 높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도 지금 황석어 두 상자, 덕자 한 마리, 이쪽에 송어, 그 다음에 여기도 황석어, 그 다음에 민어 있고요. 여기는 이제 자망배인데요. 자망배 간재미도 보이고 서대도 좀 낮아 있고, 여기도 간재미 보통 요즘 한 20미, 25미도 잡고 15미도 담아주고 그러더라고요. 저번에 한번 봤더니 20미가 담아져 있고, 이쪽에는 지금 병어가 조금 많이 잡혔는데 여기 잡어, 그다음에 서대, 돔, 민어 한 마리 있고요. 여기 자랭이 병어, 그다음에 삼단병어, 또 여기도 지금 서대랑 민어 있고요. 이쪽으로 보시면 거의 지금 자망배는 민어하고 서대 조금, 그 다음에 간재미하고 병어 위주로 잡았는데 자망배에는 갈치가 없어요. 이쪽도 지금 얼음에 파묻혀 있는데요. 앞쪽으로 보시면은 지금 다 병어예요. 병어고 덕자도 옆으로 좀 있고요. 오늘이 6월 30일 금요일이면 내일이 7월 1일, 이제 내일이 갈치 금어기 시작하는 거거든요. 7월 1일부터 금어기인데 내일 오전까지 잡힌 거는 이렇게 수협 측에서 받아준다고, 그래서 월요일까지 위판이 있을까 하는 말씀들도 하시더라고요. 여기 경매인분들이. 그리고 이쪽에는 지금 백조기도 보이고 고등어 맥상다 보이는데, 고등어가 씨알이 저번에 것보다는 조금 덜 큰 것 같은데 뒤에 몇 장만 좀 크고 앞에 거는 조금 잘 다시고요. 여기도 지금 이쪽도 지금 고등어 맥상자에 민어 있고 덕자, 그다음에 병어 있고요. 이쪽이 지금 자망 마지막 배거든요. 근데 이쪽에 이제 병어 있고 덕자 보이고요. 사방에는 갈치가 한 마리도 안 보여요. 한 짝도 없네요. 그다음에 이쪽에 이제 넘어서요. 문을 넘어서 이제 다시 안강망 배인데요. 이쪽에 갈치, 새끼갈치, 두티갈치 있고 다랭이 병어. 날씨가 안 좋아서 배들이 거의 이제 못 나가고 들어오는 상태라, 그런데 이렇게 저 어획량은 좀 적어서 어제 이번 주 내내 단가들이 너무 세게 오르고, 그래서 갈치도 이제 금어기가 들어가서 그런가 그러기도 하면서 이렇게 안 나오니까 굉장히 높은 단가를 조금, 그래서 저희는 지금 고객님들은 갈치 주세요 하는데 저희가 이제 이 정도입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그러면 다음에 금어기 풀리고 먹을게요 하시는 분들이 좀 계셔가지고 저희도 이 비싼 가격에 한 달만 있으면 될 거를 굳이 오늘 내일 해서 이렇게 매입을 해야 되나 하는 생각도 있으면서도 끝까지 좀 좋은 물건이 있으면 잡아보려고 하거든요. 근데 오늘 또 어떻게 될지는 장담을 못 하겠습니다. 어제도 너무 비싸서 저희가 파는 가격대에 막 나와버리니까 어저께도 못 사고 들어왔거든요. 네, 오늘 또 이렇게 있지만 이게 다 내 것이 아니라는 거. <laughs> 여기는 갈치를 참 깨끗하게 이쁘게 담아놨는데요. 이쪽에 이제 지금 지렁이 병어 보이고, 이쪽도 지금 갈치 나져 있고, 그 다음에 새띠, 두띠, 한띠 이렇게 나져 있거든요. 여기는 파갈치 좀 있고 한띠 갈치에 네, 병어. 이상 목포 판장의 모습이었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안전운전 하세요. 감사합니다.